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아까 예성 때 봤는데요. 어, 처음에 되게 되게 엄살처럼 막 이렇게 어, 막 어떤 어, 연습 막 이러더니 시작되니까 굉장히 어, 다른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분 기대됩니다.
오, 어디죠? 그 교회가?
그, 그 교회요?
<laughs> 네.
분당 한신교회인데요.
와, 분당한신교회.
여러분, 분당 한신교회, 어, 좋아요. 자, 만나보겠습니다.
와.
분당 한신교회!
재미와 감동.
아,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분당 한신교회 중고등부입니다. 어, 저희가 어제 어, 장기자랑 이렇게 신청을 하고, 신청을 하고 나서 아이디어를 짰어요. 아, 뭘 해야 될까 하다가 교회를 다니지만 이중생활을 하는 비행 청소년들이 있죠. 교회에서만 아, 네네 이러고 나, 나가서 뭐 담배 피우고 술 먹고, 그거를 조금 희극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공연 보시면서 같이 웃는 부분이 있으면 같이 웃어주시고 이렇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Put your hands in the air. How you feeling out there? We gon' party over here, 모두 같이 sing it with me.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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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아, 여보세요? 아, 이거 mute가 안 풀린 것 같아. Mute 풀고 얘기해줘. 여보세요? Mute가 아직도 안 풀린 것 같아. 여보세요?
어, 광희야, 어디야?
어? 아니, 나 집 앞인데 왜?
집 앞? 오늘 특송 연습이잖아.
어. 아, 특송. 근데?
그런데? 하, 늦지나 말고 빨리 와.
어, 알았어. 금방 갈게. 아이씨, 교회, 씨. 아, 특송, 아이씨. 뭘 봐, 씨. 아이씨. 아, 교회 가기 싫어. 아!
어떡해. 아, 야. 근데 우리 내일 특송 뭐 하지?
음... 아! 야곱의 축복 어때?
어, 좋다, 좋다, 좋다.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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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잠깐! 야곱의 축복하고 싶은 사람!
아,
어, 그러면 그- 그걸로 다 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난 좋아.
어, 강아, 너 괜찮지?
야!
어, 왜, 왜?
아니, 괜찮냐고, 우리 특송 정한 거.
아, 특송. 어, 괜찮아.
야!
어, 어, 아, 왜, 왜? 아, 왜, 아, 미안, 미안. 왜, 왜?
야, 너 솔직히 맨날 지각하면서 좀 협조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맨날 지각하는 주제.
어, 다운아, 미안한데, 나 엄마가 빨리 오라고 해갖고 가봐야 될 것 같아. 미안한데, 그, 내가 특송은 연습해 갈게. 그, 바울의 축복 맞지?
야곱!
그래, 그 야곱인가 뭐시기. 그 연습해 갈게. 내일 봐.
아, 다음에 늦지 마!
안녕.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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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증나. 아, 졸려, 이씨. 야, 야, 쌈 있냐? 야, 야, 쌈 빨리 와. 아, 쌈, 아씨, 아씨, 야, 아씨. 야, 내가 어제 잠을 못 자더니, 아, 졸려, 짜증나. 아이씨, 아, 졸려, 짜증나. 아이씨. 야, 내가 지금 이 기분을 딱 표현할 수 있는 악상이 하나 떠올랐어. 들어봐. 도레미파 솔라시도 도레미파 솔라시도 도레미파 솔라시도. 야, 됐고 롤이나 하러 가자. 야, 형이 캐리한다. 야, 버스 타. 야, 준비됐어? 내가 혼내줄게. 야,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분당 한신교회 중고등부입니다. 어, 저희가 특송 준비한 거 할게요.
야, 방이 아직 안 왔잖아. 어떡해.
아, 뭐 어떻게 그냥 해야지 뭐. 시, 시. 너는
너는 담장 너머 버드나무.
아, 잠깐만요. 제가 많이 늦었죠? 미안해요. 아, 아 진짜 미안해. 아니 내가 진짜 늦으려고 늦은 게 아니고 이 강남대학교 오르막길이 알지? 가파른 거. 나 스키장인 줄 알았다니까? 야, 아 진짜 미안해. 아, 내가 진짜 늦으려고 늦은 게 아니야.
야, 진,
아니, 나 때리지 말고.
아, 진짜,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너 한두 번도 아니잖아, 이러는 거.
내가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내가
아, 나 진짜 모르겠고, 나 너랑 진짜 특송 이런 거 하기 싫으니까, 나 너 혼자 하든지 말든지 네 알아서 해, 그냥.
아, 답이 없다. 지각쟁이 납셨네.
뭐, 나 혼자야?
홀로 있어도 아픈 마음 감싸줄 사람 하나 없어도 살 수 있어. 우리 없어도 아름다운 수많은 별을 맞출 수 없어도 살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하지만 나의 마음속에 주님의 소망이 없이는 난 하루도 살 수 없네. 주님의 사랑에 날 안아주지 않는다면 난 한순간도 못 살게. 난 주 없이 살 수 없네.
저 아름다운 세상 놀라운 일들 속에서도 난 주님만 생각해요. 나에게 불을 준다 해도 은혜로 날 감싸주시는 주님 사랑과 바꿀 수 없네. 수많은 어려움도 모두 이길 수 있죠. 하지만 나의 마음속에 주님의 소망이 없이는 난
와! 우!
와, 오!
분당, 와. 여러분 너무 멋있었죠? 반전이 있다 그랬죠?